안녕하세요. 오늘은 스칸디아 모스를 이용한 아크릴 액자 만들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 보시면 아크릴판, 앞판, 뒷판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내피 종이, 그 다음에 액자용 종이 있고요. 그리고 캘리슨 도안 종이가 있어요. 그리고 모스, 그 외에 이렇게 작은 부속품들도 있고요. 그리고 가정에서 가위 좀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하시기 전에 가위로 먼저 테두리를 자를 거예요. 여기 틀에서 한 1cm 바깥쪽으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이 위에 이제 이 모스를 올리는 작업을 할 거예요. 바닥이 지저분해질 수 있으니까 밑에 못 쓰는 종이 하나 깔고 하시면 더 좋고요. 접착제를 이용하시기 전에 어떻게 표현할 건가 한번 자리 배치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놔도 되고요. 이렇게 놔도 되고. 저는 글자 옆이니까 얇은 가지를 앞쪽으로 놔두고 굵은 거를 뒤쪽에 놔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시고 접착제를 이용하셔서 접착제를 이렇게 짜셔도 되고요. 여기 위에 뚜껑을 이렇게 여시고, 아, 나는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내드린 나무 스틱 이용하셔가지고 나무 스틱으로 이렇게 펴바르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여기는 나중에 모스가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풍성하게 올라가야 되니까 접착제를 많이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모스 그냥 이대로 붙이는 것보다 모양 형태를 잡아가면서 저는 핑크색을 뒤쪽에다 붙여보도록 할게요. 뒤쪽에 이렇게 살포시 얹어주셔도 돼요. 밑에는 붙으니까 이렇게 붙여보시고, 또 노란색은 은행잎 같네요. 꼭 모양을 잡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가만 두시면 얘가 마르고요. 보내드린 부속품 안에 보면은 이렇게 무당벌레 한 마리도 보일 거예요. 저는 이쪽에다가 붙일 거고요. 그리고 또 양면 테이프 두 개가 아마 들어가 있을 거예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여기 옆쪽에다가 붙이실 거예요. 뭐 위아래로 붙이셔도 되고 바깥쪽에다가 이렇게 붙이시고 양면 테이프 붙이셔서 그리고 떼세요. 하신 다음에 여기 액자 틀 종이를 붙이실 거예요. 맞게끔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붙입니다.
이렇게 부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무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액자 밖으로 삐져나와도 훨씬 더 멋스러우니까 바깥으로도 나와도 된다는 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자리 좀 잡아주시고요. 액자를 나중에 이렇게 누를 거니까 자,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아크릴 액자를 보면 두 개가 있는데 뒷판으로 오는 거는 가운데에 이렇게 구멍이 조그만하게 뚫려 있는 게 보일 거예요. 고리를 달기 위해서 구멍을 내놓은 거기 때문에 저희가 보내드린 여기 재료 중에 이렇게 끈이 보일 거예요. 자, 이 끈을 뒤에다가 먼저 묶고 시작할게요. 뒤에다가 넣고 묶어주세요. 그냥 못에다가 거는 역할을 하는 거니까 편안하게 묶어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렇게 묶어주시고 제일 보시면 나사 중에 이렇게 뾰족한 게 아니라 납작한 나사가 보일 거예요. 납작한 나사. 납작한 나사를 제일 밑바닥에다가 이렇게 먼저 두세요. 네 군데를 이렇게 놓고 시작할 거예요. 여기 아까 하얀색 내피용 종이가 있다고 그랬죠? 내피용 종이를 여기 다시 집어넣습니다. 여기 구멍은 뚫어주시고요. 내피용 종이의 구멍은 뚫어주시고 그리고 구멍에 끼우시고요. 그리고 아까 미리 만들어 놓은 우리 모스 액자 여기 구멍 또 뚫으시고요. 구멍 뚫으시고 여기 구멍 사이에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보시면 여기 중간 나사가 보일 거예요. 기둥 역할을 하는 건데 기둥 역할을 하는 나사를 네 나사를 다 이렇게 돌려서 자리를 잡아줍니다. 이거는 제일 위에 오는 아크릴 액자를 이렇게 눌러주시는데 모스가 납작해지는 게 느껴질 거예요. 그럴 때 자리를 한 번씩 더 잡아주세요. 이렇게 글자가 보일 수 있도록 조금 이쪽으로 밀어서 그럼 이렇게 납작해지겠죠? 이렇게 하시고 제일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꽃갈 모양으로 뾰족한 나사로 돌려주세요. 여기 제일 윗부분을 돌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스칸디아모스 액자 만들기 완성하였고요. 여기 들어간 이 스칸디아 모스는 천연 이끼예요. 그래서 공기 중에 수분도 흡수하고 건조할 때는 또 수분을 배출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따로 여기다가 물을 주시지 않아도 됩니다. 물을 주시게 되면 이끼가 딱딱하게 굳어질 수 있으니까 그대로 눈으로만 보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